민수기 20장 1절부터입니다. 첫째 달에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이 첫째 달은 출애굽한 후에 40년째가 된 그 해의 첫째 달입니다. 그러니까 40년 지난 겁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1세대 다 죽었습니다. 시간이 갑자기 좀 많이 흘렀죠. 그때를 가리킵니다. 그때 신광야에 이르러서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렀습니다. 사실 정탐꾼이 정탐을 출발했던 곳이 가데스였는데, 그때 정탐꾼을 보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던 곳도 가데스였는데 지금도 가데스입니다. 그러니까 40년 동안 거의 그 자리에 있었거나 아니면 그 주위를 돌았던 것 같아요. 신광야라고 돼 있죠. 신광야. 그러니까 신광야가 더 넓습니다. 신광야 안에 가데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탐꾼 사건 이후로 40년 동안 그 주위를 이렇게 빙빙 돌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이죠. 여기서 미리암이 죽었습니다. 그만큼 또 시간이 많이 흘렀다는 거죠. 이제 그리고 이제 회중들의 불만 사건이 나오는데, 물이 없다고 이제 불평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2세대들이 불평하는 것입니다. 근데 1세대들과 똑같은 모습을 보이죠. 물이 없다고 불평을 합니다. 이제 물이 없는 상황이라. 물이 없는 상황은 사실 이 가데스에서는 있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가데스란 말이 히브리어로 거룩한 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오아시스가 항상 있어서 물이 계속 끊임없이 샘솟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가데스라는 지명이 붙은 거예요. 그런데 물이 없다는 거 보니까 가뭄이 든 것입니다. 뭐 우리가 유추해 보는 거죠. 왜 가뭄이 들었을까? 가뭄이 뭐 자연적으로 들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출애굽 2세대를 여전히 훈련시키고 계시는 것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물이 없는 상황이죠. 물이 없는 상황. 만약에 이 가데스 이 근방에서, 이것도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정탐꾼 사건이 있었던 것도 이 가데스 바네아고 40년 지나고 지금 이 사건도 가데스 바네아라고 한다면은 동일한 지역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40년 동안 그 자리에 그냥 있었을 것이냐, 아니면은 그래도 가데스라고 불릴 만한, 어쩌면 조금 더 넓게는 신광야라고 불릴 만한 그 지역을 맴돌았을 것이냐, 그 정도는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가데스 안에서 40년 동안 계속 있었던 것이라고 한다면은 물을 구하기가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여기는 물이 샘솟는 것이니까. 그런데 이제 가뭄이 찾아오면서 이제 샘이 메말라 버린 것이 아니냐 이렇게 추측을 하는 것이죠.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한 시험이 온 것입니다. 2세대들에게 시험이 온 것이죠. 이 2세대들은 아마 이런 적이 처음일 수도 있어요. 물이 없어서 당장 이제 마실 물이 없는 이런 상황이 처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왜냐면은 거의 그 안에서만 신광야 가데스 안에서만 있었기 때문에 물이 구하기 어렵지 않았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가데스의 물도 말라버린 상황은 이 출애굽 2세대도 처음 경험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2세대들을 어느 정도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런 가뭄을 활용하셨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 보지 않더라도 물이 없는 상황에서 2세대들은 자신의 믿음을 보여야만 했습니다. 2세대들이 믿음을 더 잘 보여야죠. 왜냐하면 1세대들 자기 이제 부모님 세대들이 어땠는지를 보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분명한 거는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2세대들은 사실 뭐 말하자면 믿기가 더 쉬웠어요. 왜냐하면 물이 없을 때 물을 주셨었잖아요. 물을 주셨고 또 한두 번도 아니고 물을 주셨고 마라의 쓴물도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꿔주셨고 르비딤에서도 이제 주셨었고 그랬기 때문에 믿기가 더 쉽죠. 예전에 주셨었으니까. 근데도 안 믿는 거는 이제 더 심각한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이들의 믿음이 이제 표현이 돼야 될 타이밍인데 가뭄이 들었다는 것은 오히려 믿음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인데 어쩌면 그렇게 이제 아버지 세대인 1세대들과 똑같이 그렇게 불평을 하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했다. 자, 그 1세대들이죠. 1세대들. 1세대들 죽을 때 우리도 죽었어야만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1세대들과 똑같습니다. 애굽을 그리워하면서 그렇게 많이 원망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들이 애굽을 그리워할 때마다 애굽의 삶에 대해서 묘사했던 것들이 다 과장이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예, 고기가 없다고 불평할 때, 아, 애굽에서는 생선과 부추와 뭐 마늘과 뭐 이런 것들을 먹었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값없이 먹었었는데 이렇게 얘기를 불평을 했었거든요. 예, 과장이죠. 그죠? 애굽 땅에서 무슨 값없이 먹습니까? 노예였는데 노동의 대가로 먹은 거지. 그것도 그 대가라고 볼 수도 없을 만한 것들을 받았을 텐데, 예, 과장이죠, 과장. 예, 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지 않으니까, 뭐 너무 힘들거나 아니면 용기도 없고 희생할 마음이 없고 하니까 그때가 더 좋다고 과장을 하면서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믿음에서 미끄러지면 세상 사람들과 우리를 자꾸 비교하면서 세상 사람들처럼 사는 것을 굉장히 동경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정말 좋은 삶이라고 막 과장해서 생각하고 과장해서 보기도 하고 과장해서 말하기도 합니다. 마치 그렇게 되면 되게 좋아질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아닌데, 그쵸? 아닌데. 이 사람들도 지금 이 세대들이지만 똑같이 얘기하는, 우리 형제들이 죽을 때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과장이죠, 과장. 아니면 죽을 것 같으면 왜 지금 물 달라고 해요? 그렇죠? 과장이죠, 과장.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 없음이 또 다시 아론과 모세를 향한 원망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상황에서 4절에서도 또 불평을 또 얘기를 하죠. 그리고 5절 보면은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것도 똑같잖아요. 그죠? 애굽이 더 나쁜 곳인데 왜 여기로 인도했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지금 광야가 평생 살 곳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게 마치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이 없는 자처럼, 이제 아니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생각이 없는 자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애굽이 마치 좋은 곳인 것처럼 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광야는 잠깐인데 하나님의 뜻을 알면 광야는 잠깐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야의 시간들은 너무 필요하고 훈련을 받아야 되니까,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련이지만 하나님께서 다 먹이시고 오히려 이 힘든 훈련이 있는 이 광야의 시절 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요소들이 더 많았잖아요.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 메추라기 이런 것들은 광야에서만 경험했으니까.
근데 이런 광야에서 이제 우리가 죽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가나안 땅에 대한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 목적 이런 것을 잊어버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생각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 그런 것들을 굉장히 동경하고 그리고 우리의 사명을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이 가나안 땅에 가는 것이 사명이잖아요. 근데 그걸 잊어버리니까 아, 평생 여기서 죽게 만들려고 하냐 이런 하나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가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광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완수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거기에 바로 풍성한 삶이 있습니다. 그냥 삶이 너무 힘들고 그냥 내 코가 석자고 그래서 어떻게든 아등바등 살려고 하면은 그냥 그런 사람밖에 안 돼요. 그 사람에겐 평생의 시간이 그냥 다 광야입니다. 절대 가나안 땅의 풍성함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힘들어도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잃지 않고 하나님 주신 사명대로 살아간다면, 전도와 제자와의 공동체의 삶을 살아간다면 그 안에 정말 풍성한 삶이 있는 것입니다. 힘들지만 그렇게도 산다면 정말 풍성한 삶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 통로가 될 수가 있고 정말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부흥의 씨앗으로 쓰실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너무 풍성하고 이 마음이 풍성하고 정말 그렇게 살 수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명령대로 그 삶을 살 생각이 별로 없어요. 복음을 전하거나 누구를 이제 제자화해서 순모임해서 이렇게 재생산시키는 것이죠. 그냥 케어만 해주는 게 아니고 훈련을 시켜서 재생산을 하는 삶을 살 마음이 없습니다. 그럼 맨날 자기 삶에만 집착하고 자기의 문제에 자기 스스로가 매몰되어서 자기는 맨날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잠깐 잠깐 이제 쉴 때 그때 그냥 잠깐 위로를 얻고 그땐 위로를 얻고 자기 진짜 삶 속에서 더 달려나갈 수 있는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냥 위로만 얻고 자기가 왜 그 일을 하는지, 왜 돈을 벌고 있는 건지, 왜 그렇게 사는 건지 이런 생각은 별로 안 하고 또 씩씩거리면서 월요일 됐네 또 씩씩거리면서 그렇게 반복해서 사는 게 그게 맞는 겁니까? 예? 그렇게 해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후원하고 헌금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까? <laughs> 아니 자기는 무슨 사명이 없어요. 맨날 서포트만 한대. 그쵸? 아니 자기가 해야지. 서포트만 되면 어떡해요. 하나님이 아니 당신에게 하라고 했는데 왜 당신 안 하고 서포트만 하고 뒤로 한 발 물러서 있습니까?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쵸? 그래서 서포터만 하는 건 없습니다. 서포터로 부르신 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이 다 우리를 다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사람으로 불렀죠. 그리고 제자를 삼으라고 했던 것 자체가 영적인 리더로 불렀어요. 우리를 다. 그런데 자기는 그거 안 하고 다른 거 하겠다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리 뭐 후원을 많이 하고 헌금 많이 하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해도 자기 스스로의 문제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겁니다. 그 후원하고 헌금하는 삶이 의미 없다는 얘기 절대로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무서워서 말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 <laughs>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 없겠죠. 예. 너무 귀한 삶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때 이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8절을 보면은 지팡이를 가져와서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이게 중요하죠. 그죠? 명령하여 물을 내게 해라. 말만 하면 돼요. 말만 하면 되는데 모세는 안 그랬어요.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쳤는데 두 번이나 쳤어요. 예. 결국 그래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8절 말씀 좀 알아야 됩니다. 명령하라고 그랬어요. 치라는 얘기 없었습니다. 그리고 물을 내게 해서 회중들과 짐승들에게 마시게 해라 까지만 얘기했어요. 그들에게 대해서 뭐 너희들은 이렇고 저렇고 그렇게 막 얘기해라, 뭐 그런 말씀은 안 하셨거든요. 자, 결론적으로 간단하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신 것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얘기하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는데 그런 얘기를 했어요.
단순히 하지 말라고 한 걸 했고, 하라고 얘기한 걸 하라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해서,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큰 징계를 받게 된 것일까요? 그렇게 기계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좀 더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표면적인 이유는 그건 맞습니다. 그쵸? 반석을 치라고 안 했는데 쳤고, 그리고 백성들이랑 뭐 정신 차려라 어쩌라 그런 얘기 하라고 한 적이 없는데 했고, 그것이 잘못이라면 분명히 잘못이고, 그런 것은 확실합니다. 그쵸? 그런데 단순히 그렇겠느냐라는 생각을 우리가 지금 하자고 하는 것이죠. 이제 쭉 보면은, 여기 8절 말씀을 계속 보고 있는데, 여기 반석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 반석이 그냥 거대한 바위를 나타내는 그런 단어가 쓰이지 않았어요. 바위에 갈라진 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석은 그냥 반석이라고 번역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바위의 틈, 바위 틈, 바위 틈에게 명령해서 물을 내라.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확실한 번역인 것 같습니다. 바위 틈에 명령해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위 틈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도 잘 기억해야죠. 그러니까 바위 틈이 있었다는 것은 사실 이렇게 지팡이로 칠 필요도 없다는 것을 좀 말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르비딤 사건 때 그때는 그냥 반석이었어요. 반석을 치니까 거기서 갈라지면서 물이 나왔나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만약에 그랬었다라고 한다면은 지금은 하나님께서 바위 틈에 명령을 해라, 그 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의도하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벌써 하나님 보시기에 모세가 벌써 좀 안 좋잖아요. 안 좋아 보이잖아요. 그게 보이셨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더 의도적으로 분명하게 얘기하고 계신 것일 수 있습니다. 모세야, 너가 지금 같은 마음으로 지금 백성 앞에 나가면 너는 막 이렇게 지팡이로 반석을 치려고 할 거야. 근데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내 말대로 해야 돼. 이거 중요한 거야. 말만 해야 돼. 왜냐면 너가 반석을 치는 행위를 한다면 너는 지금 너희 마음속에 있는 백성들을 정죄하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야. 그 마음을 정죄하는 마음을 가지면 안 돼. 이 얘기를 하시려고 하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바위를 향하여 명령해라가 아니고 바위 틈을 향하여 명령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이 말씀을 잘 알아듣고 이 말씀을 중요하게 여겼으면은 지팡이로 내려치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모세는 그러지 않았어요. 분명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그대로 잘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분명한 것 같습니다. 모세가 10절에 회중을 모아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이 반역하다는 것은 이제 거역하다, 배반하다 이런 뜻이죠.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자, 이게 이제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11절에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제가 아주 중요한 말씀을 방금 전에 드렸었는데, 모세가 그 마음 가운데 정죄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백성들을 정죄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정죄는 뭐냐면 심판입니다. 백성들을 심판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이 답답한 이 믿음 없는 사람들, 너희는 믿음 없는 자들이고, 너희는 사실 너희는 다 죽어야 돼. 이런 마음이에요, 사실. 정죄한다는 마음은 심판하고자 하는 마음인데, 사람이 그 심판하고자 하는 마음을 누구나 가지고 있어요. 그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주 안 좋은 마음인데. 근데 이 심판의 끝은 결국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심판자가 되면은 나는 사람을 죽이고 싶을 거예요. 왜냐면 사형이 가장 최고의 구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정말 정죄하는 마음이 있으면 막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 자기 스스로가 심판자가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죄된 본성이죠. 죄된 본성이죠. 근데 이 죄된 본성이 모세에게 지금 나타난 거예요. 심판자는 하나님이신데 모세가 지금 심판자가 돼서 반역한 너희여 들어라 이렇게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이 정죄하는 마음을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스스로 그 마음을 돌아보고 돌이키도록 바위를 명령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바위 틈에 명령해라 이렇게 얘기하시고, 지팡이를 가져가되 치라는 얘기는 일부러 안 하시고, 이것이 다 모세가 왜 그러지? 그럼 지팡이를 왜 가져가라고 하지? 이상하네. 이런 생각이라도 하면서 자기의 마음을 돌아보고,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심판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내가 심판하려고 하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을 하게끔 기회를 주신 건데 모세가 이제 그러지 못했어요. 모세가 이제 결국은 정말 정죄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들에게 한 거예요. 근데 이 정죄하는 마음으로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지금 얼마나 심각한 거냐면, 지금 모세가 자기가 하나님이 된 거예요.
이 말이 정확한 거예요. 모세가 지금 자기가 심판자가 된 거라니까요. 심판자는 누군데요? 심판자는 하나님밖에 없는데 지금 모세 자기가 심판자가 된 거니까 모세가 지금 하나님처럼 된 거예요. 백성 앞에서 지금 자기가 하나님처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굉장히 심각한 건지 알겠죠? 단순히 반석을 치지 말아야 되는데 쳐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단순히 그런 문제 아니잖아요. 자기가 하나님처럼 됐어요. 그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처럼 됐다는 그 증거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잖아요. 반석을 치란 얘기 안 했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반석을 쳤어요. 그것도 두 번이나. 이게 다 모세가 지금 하나님처럼 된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엄청난 죄악이죠. 그러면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리더를 세우시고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십니다. 권한을 많이 주면 많은 책임을 물으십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단 한 번만 이런 모습을 보여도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거룩하심을 나타내셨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냥 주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 용서해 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대는, 출애굽 2세대는 아직 훈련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 하나님께서 보신 것일 수 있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인데 모세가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자기가 심판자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룩함을 드러냈다면, 그들의 거룩함을 드러냈다면 그들에게 책망하지 아니하고 그냥 물을 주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을 겁니다. 사실은 그 르비딤 사건 때도 그랬거든요. 그들을 딱히 책망하지 않으셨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거룩함이 드러나야만 하는데 그렇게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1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거룩함을 나타내셨다고 또 돼 있어요. 나타내신 거예요? 안 내신 거예요? 결국 나타내신 것이죠. 어떻게 함으로? 모세의 잘못을 징계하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나타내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도 리더가 될 때 이런 함정에 빠집니다. 마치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정죄하고, 리더가 꼭 아니더라도 관계 속에서 누굴 정죄하고, 이런 마음들, 정죄하는 마음은 정말 죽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에요. 내가 심판자가 되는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들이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저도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리더는 이런 함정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